자, 과를 우선 어떻게 고른다고 했죠? 똑같이 고르세요. 금수, 목이죠. 목은 뭐 역할이 많이 없을 거예요. 홍국수 자체가 힘이 별로 없으니까 영향력을 많이 줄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금수목에서 고르니까 아까 240페이지에 보시면 금수 똑같은 라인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렇게 보면 뭐 이거는 논리적인 체계와 그런 감성적인 체계를 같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의학 약학을 뽑지만 이 사람의 경우는 소년화 제요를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용살직으로 이 국이 형성되어 있지 않아요. 관인으로 되어 있지. 그래서 이 의학과 약학, 생물, 미생물, 뭐 섞어서 생명공학, 식품가공, 뭐 식품, 뭐 환경학과, 바이오학과, 뭐 이제 이런 쪽이랑 관련이 굉장히 깊다. 적당하게 하면요, 사실은 그냥 경영학도 많이 나와요. 경제보다는 경영 쪽이요. 사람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이렇게 뽑고 재능을 아까 물어본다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 이분이 굉장히 그 2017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고 제가 여쭤봤는데요. 그 미국도 사실은 지금이 똑같은 그런 그 19살에서 학교를 가야 하는 시즌이에요. 그리고 원서들도 같은 시기에 보통 넣어요. 그러니까 수시도 있고 그 다음에 정시도 있어요. 똑같은. 그러니까 아이비 리그 쪽은 조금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공부를 하셔야지만 외국 학교를 좀 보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렇게 돼 있는데 아이비 리그를 이거는 제가 그랬죠. 지금 7596 이 정도면 최고의 학교를 놓고 시작한다고. 그러면 최고의 학교에 미국의 동부 쪽에 있는 학교들을 쭉 정리하시면 돼요. 이거는 뭐 아이비 리그라고도 하지만 다 우리가 좀 뽑아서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이 사람은 원래는 그 운동을 굉장히 좋아해서 지금 고등학교에서 운동을 시작해서 아이스하키를 했어요. 자, 아이스하키도 잘 맞죠? 네, 오행에 수가 들어가 있고, 네, 겨울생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잘 맞는데 조금 종류들을 많이 바꿀 확률은 어디에서 그 단서를 찾아내시는 거냐면요. 도식이라는 거에서 단서를 찾아내시는 거예요. 도식을 하게 되면 어떤 것의 종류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요. 다양하게 많이 가지고 있다고도 보셔야 돼요. 아니, 시도하는 거죠. 뭐 있어서만 하는 게 아니라 기운이 계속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오는데요. 그렇게 해서 아이스하키를 시작했지만 지금 현재 고등학교에서 풋볼로 전향을 했어요.
자, 이게 종류를 바꾼 거죠. 같은 운동이지만. 그런데 지금 현재는 운이 좋잖아요. 물론 수운들도 쭉 한번 정리해서 볼 건데요. 제가 2017년이라고 말한 것, 그리고 2017년이라고 말한 것은 17년에 소운이 다시 재운이 떴어요. 자, 암재의 재방의 재가 17년도에 떴기 때문에 내 재능을 확실하게, 아, 내가 이쪽에 훨씬 더 소질이 많구나, 아니면 해봤는데 너 정말 천재야, 너 정말 잘한다, 이런 얘기를 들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것이 바로 풋볼이었고, 자, 재관이 나죠. 암재로 지금 없는 거예요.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이 오화는. 하지만 계속 밀어주고 있는데 소운으로 얘가 떴으니까 17년에 좋은 일이 있지 않았을까? 네, 풋볼 선수로 발탁됐고요. 외국은 이렇게 한대요. 미리 대학을 정해놓고 대학에서 우리는 선수들을 스카우트하는데, 그런 어떤 그 코치진이나 그런 쪽에서 선수들을 이렇게 미리 고등학교 때 앞으로 네가 고등학교를 갈 때까지 1, 2년을 후원하면서 지켜보겠다라는 그런 약속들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그 약속의 계약은 어느 정도냐면, 지금 1년에 2년에 1억이라고 했나? 그러니까 뭐 1년에 한 5천에서 1억 사이 정도에 되는 돈을 후원받게 됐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공부도 밸런스를 맞춰야 되거든요. 공부 밸런스를 맞춰서 이 사람이 갈 수 있는 학교를 뽑아놓으면 돼요. 자, 미국 동부에 학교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뭐 제가 뭐 아이스하키나 풋볼에 대해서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국 동부에 있는 학교 중에서 어느 쪽으로 뽑는 게 훨씬 더 유리할까 하는 상황만 보고 뽑으면 돼요. 그러니까 동부 안에 동북이냐, 그러니까 동부 안에서 더 동쪽에 가까우냐, 뭐 서쪽에 가까우냐, 뭐 남쪽에 가까우냐, 이제 이런 형태로 나누시는 거예요. 우리가 동서남북의 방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디 가면 되죠? 뭐 스탠포드, 그러니까 스탠포드나 그 다음에 그 아, 제가 지금 적어놓은 거를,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갈 수 있어요. 지금 그쪽 학교를 노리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올해 들어갈 수 있는 학교를 얘기한다면, 그런데 올해 19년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친구가 풋볼로 바꾸면서 약간 학교 자체가 조금 지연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자, 올해 소운이 2019년의 소운은 관운이고요. 그러니까 2019년의 소운은 관운이고요. 2020년도의 소운은 인수정인입니다. 자, 이건 5요가 뜬 거고요. 얘는 9요가 떴어요. 이제 우리는 숫자로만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상황은 어때요? 암제방에서 저런 숫자들이 소운으로 뜨면서 나타나주면 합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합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선수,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이스하키 선수로 활동하는 기간을 아예 정해드렸어요. 이 친구는 운동선수명이 아니잖아요. 운동선수 아니에요. 그래서 22에서 25, 26, 26이면 그만둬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대학 때 그런 선수로 활동하고, 그리고 27, 28이면 사실은 3이고 3형으로 이 친구가 마음이 도식을 하죠. 그렇게 되면 달라질 가능성도 많고, 또 거기에서 다른 것으로 전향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졌고요. 사실 그게 너무 길어진다면 사문으로 갈 경우에, 그리고 이게 지금 27, 28, 29에서 31는 도식뿐만이 아니라 삼목이 다치는 그런 형상이 나오기 때문에 부상을 굉장히 많이 염려해야 돼요. 물론 큰 부상은 아니죠. 큰 부상은 아니지만 거기에서는 약간의 사고수가 같이 따라가기 때문에 그거는 조심해야 될 거라고 그렇게 했고요. 좋은 대학을 갈 거예요. 제가 이 결과는 나중에 알 수 있거든요. 이제 뭐 계속해서 이렇게 문의를 하는 쪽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제가 학교를 3개 찍어줬는데요. 그 학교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예, 그렇게 해서 그 결과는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항상 아무리 관인으로 가도 현재 맞닥뜨리는 그런 대운들, 유년의 재, 이런 것들을 꼭 유의하셔서 보시고, 이 친구는 가고 싶은 과, 대학도 과를 정하거든요. 과를 정하는 건 지금 여기에 뽑아놓은 것 같은 형태로 똑같이 얘기하셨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생명공학이나 아니면 이런 거예요. 그 경영 정도를 하거나 해서요. 아니면 행정 쪽도 괜찮아요. 뭐 국제행정 뭐 이런 거를 해서 나중에 그런 어떤 뭐 유엔 사무국 혹은 또는 그냥 미국에서 그냥 자리를 잡아서 우리가 뭐 미국의 공무원이라고 <laughs> 하면 웃긴데 그런 어떤 행정 쪽으로 갔으면 좋겠고요. 사실 천방까지 7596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어떤 미국에서 요직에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좀 길게 한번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해담 좀 마치겠습니다. 예!